주의 음성은
오늘도 눈 뜨자마자 누르지 하루의 시작 버튼. 반쯤 감긴 눈은 의미 없는 삶 가운데 이미 지쳤거든. 그런 나의 영혼을 깨우는 건 하나님의 부르심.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Now let's go. 이른 아침에 만나 시간은 일곱 시 오십 분. 공원의 맘 가운데 유일하게 모실 분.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할 테니 초집중 오직 주 님만이 내 알람이자 모닝콜.
네, 안녕하세요. 삼월 이일 수요일 모닝콜 아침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동행하는 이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겸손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자주 빠지는 함정이 영적 교만의 문제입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열의로 기도도 열심히 하고 아, 말씀도 열심히 봅니다. 그 안에 은혜도 있고 기쁨도 있죠. 그런데 그러면서 아, 조금씩 자고함에 빠지게 됩니다. 자신이 신앙에 있어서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며 반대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답답한 마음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모습 속에서는 은혜가 지속되기가 힘들죠. 하나님은 그에게 아마도 시련이나 죄를 통해 넘어짐을 경험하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다시 겸손하여져서 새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런 영적인 교만의 문제를 다루시는데요. 한 비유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어요. 바리새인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는 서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데 자신이 남들처럼 불의한 삶을 살지 않는 것에 대해 하나님 앞에 감사하죠. 다른 모든 사람들은 도색하고 불의하고 간음을 하는데 나는 그와 같지 않습니다. 저는 소득의 십일조를 꾸준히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였어요. 반대로 세리는 이 성전에 올라와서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저 멀리 서서 감히 하늘도 쳐다보지 못하고 가슴만을 두드리고 있어요. 그러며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는 말만 계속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두 사람의 기도를 보여주신 뒤에 이런 말을 덧붙이시죠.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다시 읽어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세리가 도리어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는 자는 하나님이 낮추실 거라 말씀하세요. 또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자는 하나님이 높여주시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할 때 그 은혜를 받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아마도 이 세리는 자기 인생을 살아가며 사람들에게 많은 손가락질을 받았을 거예요. 세리라는 직업 자체가 당시에 세금을 걷어 로마에 상담하는 직업 아니었습니까? 사람들에게 죄인이라 낙인 찍힌 일이에요. 그 자신도 그런 일을 하며 부끄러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에 올라오니 자기의 부끄러움과 죄가 비추어지고 그것이 눈물로 터져 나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 내가 얼마나 비천한 자인지가 고백이 되어진 거예요. 반면에 바리새인은 성전에 올라와도 아무런 감동이 없었습니다. 자기 힘으로도 괜찮게 살 수 있고 충분히 아무 문제 없이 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들어갈 여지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세리와 같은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간 적은 언제였습니까? 주님, 내가 정말로 주 앞에 죄인입니다. 내가 정말로 주 앞에 비천한 자입니다. 그런 고백이 내 안에 나오고 감히 하나님을 쳐다볼 용기도 나지 않아서 그냥 가슴만 두드리고 하나님 앞에 눈물 흘렸던 그런 기도는 내가 언제 했습니까? 우리가 그럴 때 십자가의 은혜가 참 내게 사무쳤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할 때 십자가의 은혜가 내 안에 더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이 교회의 절기상으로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사순절은 부활주일 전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의 기간이에요. 이 기간 동안 나의 죄에 대해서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이 시작될 때는 항상 수요일인데요. 이 수요일을 교회 전통 속에서는 재의 수요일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그날에 이 성도들의 이마에 다 타고 남은 재로 이 십자가를 그리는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해요. 이 십자가를 그리면서 이 목사가 성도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너는 재에서 왔으니 재로 돌아갈지니라. 우리가 얼마나 비천한 자요, 하나님 앞에 어, 먼지일 뿐인 인생임을 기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십자가의 은혜가, 또 그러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순절을 시작하며 주님 앞에 겸손한 기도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힘과 능력으로 내가 괜찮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 앞에 얼마나 비천한 자요, 또 주님이 없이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인생임을 우리가 다시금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고백 속에서 주님이 다시금 내 안에 새 은혜를, 십자가의 능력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비추어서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교만하여 내 힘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앞에 낮은 마음을 주소서. 제가 얼마나 죄인이요 비천한 자인지 깨닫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모닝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월화를 이렇게 휴식을 하고 수요일 이렇게 새롭게 다시 시작을 했는데요. 또 어느덧 삼월이 되었습니다. 곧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고 이 나무를 보니까 새순이 이렇게 돋기 시작했더라고요. 우리 안에도 그런 소망으로 또 우리 마음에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봄처럼 찾아오는 이 기간 삼월의 한 달이 또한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참으로 나약하고 비천한 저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문제가 없는 척, 내 힘으로도 살 수 있는 척 그렇게 착각하였던 나의 교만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 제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 앞에 나의 모든 죄악을 토설하고 그 죄를 씻김받길 원합니다. 주님이 내 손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내 인생을 전적으로 주 앞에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사순절의 기간을 시작합니다. 이 사십 일의 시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내 안에 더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가 내 안에 희미해졌다면 하나님 다시 뚜렷하게 선명하게 그 은혜가 새겨지는 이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다시 한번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다시 한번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아멘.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오직 한 분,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